카본 블랙만으로도 충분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이 회사인데요. 올해뿐만이 아니라 향후 몇 년을 보더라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었고 그만큼 지금도 엄청난 성장을 가져가고 당연히 하반기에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좋은 실적과 재료가 있는데도 value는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착한인베스트먼트 이민용 전문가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 조정과 또 FOMC 회의를 앞두고 매수 유입이 다소 제한적인 시장이었습니다. 중국 증시 하락 등 해외 증시가 약세를 보이면서 우리 증시에서도 일부 영향을 준 모습인데요. 국제유가 하락과 미국 국채금리가 내려가면서 우려 요인은 조금 진정된 모습도 보였습니다. 시장은 연속 급락 가능성보다는 당분간 종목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수급의 분산 조짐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코스닥에서 새롭게 매수가 들어오는 업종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본업하시면서 이렇게 대응하시는 점 쉽지 않으실 텐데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대응 전략 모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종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특수화학 제품 생산 업체입니다. 2000년대 초만 하더라도 엄청난 성장성을 기대하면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 될 거라고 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10년에 걸친 암흑기가 있었는데요. 그 암흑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다시 한번 도약을 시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지금 타이밍에 예전 상승 가도를 다시 이어갈 업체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영위하는 사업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바로 석유화학 사업입니다. 이 회사는 애초에 석유화학 사업으로 시작한 회사인데요. 그만큼 50여 년간 석유화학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아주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것은 바로 카본 블랙입니다. 카본 블랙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렸을 적에 수련회나 또 요즘은 캠핑도 많이 가실 텐데 이렇게 캠프를 가실 때마다 캠프파이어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나무를 태우다가 그을음이 생기면서 손에도 묻고 또 텐트까지 묻는 경우도 종종 있으셨을 텐데요. 그 검은색 미세 분말을 바로 카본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미세 분말이 신기하게도 고무에 넣으면은 고무의 탄성이 강화되는 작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손에도 잘 묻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착색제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방심을 하고 계시는 쭈 앵커님에게 기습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앵커님은 이 카본 블랙이 어디 쪽에 사용이 되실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카본 블랙.
블랙, 카본 블랙. 네.
근데 이제 뭐 착색 관련한 이야기 했으니까 잉크?
오, 네네.
<laughs>
<laughs> 그럼 제가 정답은 사진으로 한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쉽게 생각해보면 당연히 앵커님 말씀대로 착색을 하니까 페인트와 잉크에도 쓰이게 되고요. 고무의 탄성을 강화해주는 작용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에도 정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자동차가 많이 팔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 이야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타이어는 어떤 종류의 자동차에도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타이어 시장의 성장도 비례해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성장을 할 수 있는 포인트를 가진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거기다가 이 회사는 국내 최대의 카본 블랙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이미 해외 글로벌 업체와 계속해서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어 시장의 성장을 그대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카본 블랙만으로도 충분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이 회사인데요. 올해뿐만이 아니라 향후 몇 년을 보더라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가장 핵심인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서 두 번째 사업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바로 베이직 케미칼입니다. 사실 베이직 케미칼에서 상당히 많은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회사가 만드는 유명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과산화수소인데요. 예전에는 머리 염색할 때 많이 쓰이기도 했지만 실제 용도는 대표적인 산화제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산화제가 대체 어디에 쓰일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건 바로 소독약인데요. 다쳐서 상처가 났을 때 대표적으로 쓰이는 게 바로 과산화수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쓰는 휴지를 사진처럼 저렇게 부드럽고 하얗게 만들어주는 것 또한 과산화수소인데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장 많이, 많이 쓰이는 게 아무래도 반도체입니다. 세계적으로 반도체는 품귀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도대체 반도체랑 과산화수소가 대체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반도체 세정 공정에서 또 불순물을 없애는 기술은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과산화수소는 바로 그쪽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반도체 사업의 성장에도 과산화수소도 마찬가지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사실 시장에서는 모르는 부분이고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가장 중요한 사업이기도 한데요. 앞으로 주목할 신재생 에너지, 또 태양광의 핵심인 폴리실리콘 사업을 이 회사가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폴리실리콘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폴리실리콘은 간단하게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시켜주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양으로부터 전기를 만드는 기본 물질인데 최근에 신재생 에너지, 특히 태양광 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폴리실리콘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가격 동향을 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폴리실리콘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무려 170%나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었고 그만큼 지금도 엄청난 성장을 가져가고 당연히 하반기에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단기에 너무 급하게 오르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폴리실리콘 가격에 대한 고점 논란이 다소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타이트한 수급 여건으로 봐서는 사실은 고점에 대한 논란은 아직은 이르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3분기까지는 지금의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예측이 아니고 충분한 근거를 통한 예측인데 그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태양광 설치 수요가 전년 대비 40%에서 80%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최소 3분기까지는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될 텐데 그만큼 가격이 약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3분기까지는 극적인 실적 성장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회사는 미리 수요에 대한 준비를 했는데요. 국내 설비를 축소하고 말레이시아 공장 캐파를 늘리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인건비 때문에 당연히 마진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폴리실리콘 가격 상승에 대한 마진, 거기다가 자체적으로 이익 개선세까지 만들어내게 된 겁니다. 그만큼 영업이익에서 매우 좋은 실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회사의 마지막 사업은 바로 에너지 솔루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태양광 발전소와 모듈을 만드는 건데요. 원재료도 직접 만들고 완성품까지 만드는 회사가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좋은 실적과 재료가 있는데도 value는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게 바로 이 회사고요. 지금 당장 매수하셔도 되는 이 종목 노란톡방에서 정확하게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기업 실적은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 재무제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상반기 실적 한번 보시겠습니다. 매출은 38.2% 증가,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흑자 전환폭이 무려 2,134억 원으로 사실 상당히 큰 편입니다. 작년과 2019년 적자폭을 생각해보자면 정말 엄청난 성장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폴리실리콘의 가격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3분기까지 고성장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3분기 실적도 한번 살펴봐야겠는데 매출액은 8,887억 원으로 90% 상승, 또 영업이익은 1,946억 원으로 무려 978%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시장 컨센서스 및 당사 추정에 부합하는 실적 기록을 한 건데 그 이유는 바로 폴리실리콘 가격 강세와 태양광 발전소 매각으로 베이직 케미칼 및 에너지 솔루션 사업부 수익성이 개선되었기 때문입니다. 베이직 케미칼에서도 작년 대비 584%의 성장, 또 석유화학 및 카본에서도 275% 성장, 에너지 솔루션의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모든 사업에서 엄청난 실적을 달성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실적은 당연히 4분기에도 기대가 되고 있는데 아무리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더라도 매출액은 1조 원으로 78% 상승, 또 영업이익은 1,678억 원으로 무려 271%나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4분기는 폴리실리콘의 평균 시장가는 킬로그램당 32달러, 또 그리고 화학 및 카본케미칼에서 물류 일부가 해소되면서 마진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폴리실리콘 정기보수 일정을 2022년으로 미룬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원재료 재고 레벨을 감안한다면 최근 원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또 4분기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솔루션 사업 발전소 매각 이익은 DCR이 도시개발 사업 이익으로 만회하면서 연간 증익 추세는 지속적으로 전망될 예정인데요. 모든 조건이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실적이 오른다면 당연히 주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산과 부채, 또 자본을 보시겠습니다. 자산은 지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부채 역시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 역시 크게 증가를 하면서 역시 큰 리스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재무적으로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는 회사입니다. 또 현금 흐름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2019년과 작년은 마이너스가 되었지만 올해는 엄청난 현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년간 마이너스 금액보다 상반기 더 많은 금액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고요. 투자 역시 지속적으로 이뤄내면서 성장성을 마련했고 또 그 성장성은 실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편 재무활동으로는 부채가 늘어나고 있지만 그동안은 실적 부진으로 보여지는 부채이고 또 이제는 반전을 보여줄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좋은 투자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재무 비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그동안 빚이 늘어났지만 100% 이하로 충분히 잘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크는 그만큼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거기에 더해 유보율은 1907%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재무적으로 오히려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좋은 모습, 특히나 매출 증가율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탄탄한 재무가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의 BPS는 10만 1,000원대입니다. 주가가 13만 원이기 때문에 PBR은 약 1배가 조금 넘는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자산으로 봤을 때도 상당한 저평가 구간이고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PER은 18.3배 수준입니다. 글로벌 태양광 업계 평균 PER이 24배인 걸 감안한다면 아직도 저평가 상태이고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이고 주가 상승으로 충분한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여지는데 노란톡방에서 정확한 매수 타점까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 이제 우리가 들어갈 자리가 나오는지 차트 움직임 분석을 해볼까요?
네, 일단 성장 모멘텀과 재무를 짚어드리면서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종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진입할 타이밍이 되는지 일단 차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부터 한번 살펴보시겠는데 이미 이 회사는 2007년부터 실적의 상승과 또 태양광 사업 진출 기대감으로 인해서 굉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시세 분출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상승에 따른 당연한 조정 그리고 시세 반납이 나온 모습인데요. 이 업체는 태양광 후발주자로 들어가면서 그만큼 뒤처진 기술력 만회를 위해서 여기서 미국 태양광 모듈 업체인 에버그린 솔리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한 번 더 강한 상승을 보이고 최고의 가격을 달성했습니다. 4년 만에 주가가 무려 15배에서 16배가량 상승을 나온 건데요. 중요한 문제는 사실 바로 그 뒤에 나오게 됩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지금 차트는 웬만한 조정 수준이 아니라 에버그린 솔라가 파산을 하면서 그동안 상승했던 기대감은 그대로 실망감으로 전락을 하고 또 재료가 소멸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세를 모두 반납하게 되고 주가는 다소 주저앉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다른 파산 악재에 이어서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로 인해서 태양광 사업에는 전반적인 암흑기까지 찾아오게 되는데요. 주가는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횡보하는 흐름을 수년 동안 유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연히 여기에 그쳤다면 제가 추천을 드리진 않았을 겁니다. 2018년도를 기점으로 또 한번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가 주목을 받았고 또 오랜만에 박스권 돌파를 시도한 모습인데 상당히 아쉽게도 돌파는 하지 못하고 다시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가면서 16년 만에 최저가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뒤에서 바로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게 됩니다. 그 이후 정배열 구간을 형성하고 또 241선의 강한 지지라인까지 생성하면서 저점에서부터 추세 전환을 했고 또 현재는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을 성공했다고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최근 조정을 받으면서 지지라인 하단 부분에 위치한 현재의 가격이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시장 조정에 따라서 주가도 같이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에 있어서는 더욱더 매력적인 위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장 모멘텀을 봤을 때는 충분히 현재의 위치에서 차곡차곡 모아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확신이 드는 종목입니다. 놓치기는 너무나 아쉬운 이 종목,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노란톡방에 입장하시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